선하고 용감한 남자, 당차고 고귀한 신사, 얼굴도 어쩜 그렇게 잘생겼는지. 특별한 사람, 나만을 위한 사람 찾아.
없어. 이렇게 그대 그의 품 안에 거짓된 축복 속에 보내야 하나. 붙잡으려 해도 내 손 등 사이로.
알마, 누군가를 혼자서 사랑해 본 적 있어요? 혼자서 누군가한테 반해본 적 있냐고요? 음, 알마, 우리 엄마를 잘 아시죠? 아, 내가 어떻게 자랐는지를요. 우리 엄마는 맨날 기차역에 나가서 떠돌이 상인들을 집에 불러들여가지고 술을 마시고 포커를 치고.
Shallows, islands, lower ground, slower currents, wider water.
이분을 잘 돌봐주도록 해요. 내 재산의 반을 없애는 한이 있더라도 이분한테 어떠한 병고도 생겨선 안 돼요. <laughs> 편지의 내용과 똑같군 그래. 아가씨께서 토비형을 부르신 것은 날더러 그에게 엄격하게 대하라는 말씀이실 거야. 편지에서도 그러셨잖아. 낡은 껍질을 벗듯 비천함은 털어버리고 저의 친척에게는 적의를 품고 반항하며.
다들 서 있기도 힘들지? 농구하다 보면 슛을 쏴도 안 들어갈 때가 있다. 아니, 안 들어갈 때가 더 많지. 근데 그 순간의 노력에 따라서 기회가 생기기도 한다. 그걸 뭐라고 할까? 그래, 리바운드.
나 선수 생활 실패하고 모교의 코치로 와서.
어떻게 말을 하는지, 어떻게 행동하는지, 그리고 또 그 면접 볼 때 질의응답할 때 손을 계속 어떻게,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거든. 계속 몇 번 말이야. 뭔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영상을 찍어보면서 스스로 한번 집에서 분석을 한번 해보고, 나영이도 나 일단 아, 살 빼야 돼 진짜. 어, 삼, 사 개월 내내 하는 소리지만 일단 빼야 돼. 그리고 걸, 걸어 들어올 때 너무 흉통이 커. 어, 자연스럽게 걸어와야 되는데 흉통이 너무 크고, 연기할 때.